니체는 말했습니다. 너 자신이 되어라. 한평생을 누군가의 아내로, 남편으로, 자식의 부모로 그렇게 온 힘을 다해 그 역할을 해내며 살아왔지만 정작 나로 산 시간은 얼마나 될까요? 나는 지금 나로서 행복한가? 라는 질문 앞에 한치의 망설임 없이 네라고 대답하실 수 있으신가요? 배우자가 곁에 있어도 마음 한구석이 텅 빈 듯 외롭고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한 두려움이 밀려오지는 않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그래도 늙으면 하나보다는 둘이 낫지라고 말씀하십니다. 둘이 낫다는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둘이라서 의지가 되기도 하지만 둘이라서 더 외로울 수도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이 나를 제일 몰라줄 때 그게 제일 서럽고 외롭지 않으신지요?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건 둘이냐 하나냐가 아니라 내가 나로 살고 있느냐입니다. 심리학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외로움은 혼자 있을 때 오는 게 아니라 나를 잃어버렸을 때 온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잃어버린 나를 되찾고 인생 후반전을 꿀처럼 달콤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나홀로 꿀맛 인생 설계의 6가지 비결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단 한 번뿐인 인생, 이제는 누구보다 자유롭고 행복한 나로 살기 위한 가장 중요한 핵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비결은 부부도 따로 국밥이 되어야 행복합니다. 여러분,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나이 든 부부들을 보면 신기하게도 두 가지 극과 극의 모습으로 나뉩니다. 한쪽에서는 매일같이 부딪히며 차라리 혼자 사는 게 100번 낫지 하고 탄식하는 부부가 있습니다. 하루 종일 붙어 앉아 서로의 행동 하나하나에 잔소리하고 리모컨 하나, 반찬 하나에도 싸움이 납니다. 말 한마디에 상처받고 같이 있는데도 외롭고 마음은 늘 시끄럽습니다. 또 다른 쪽에서는 난 혼자서는 못 살아 하며 배우자의 뒷공무니만 쫓아다니는 분들이 있습니다. 남편이 외출하기 싫다 하면 나도 덩달아 안 하고 아내가 없으면 밥 한 끼도 못 차립니다. 배우자의 스케줄이 곧 내 스케줄이고 배우자가 있어야만 비로소 내가 존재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다른 부부처럼 보입니다.
한쪽은 너무 붙어서 괴롭고 다른 한쪽은 떨어질까 봐 두렵습니다. 하지만 이 두 부부가 겪는 문제의 핵심 뿌리는 똑같습니다. 바로 나만의 시간이 없다는 겁니다. 차라리 혼자 산다는 분들은 너무 붙어 있어서 지쳐버리신 거죠. 그래서 함께 있는 시간이 오히려 피로와 스트레스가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혼자 못 산다는 분들은 평생을 배우자 기준으로 살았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배우자가 곧 나였고 배우자의 인생이 곧 내 인생이었습니다. 결국 둘 다 나를 잃어버린 겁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바로 나이 들수록 부부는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고정관념에서 시작된 것이죠. 전문가들은 이를 상호의존의 덫이라고 부릅니다. 서로에게 너무 기대다 보니 내 삶의 기둥이 흔들리는 거죠. 그래서 내가 나답게 행복하게 살기 위한 첫 번째 마음가짐은 이겁니다. 나이 들수록 부부는 한 몸이 아니라 각자의 맛이 살아있는 따로 국밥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같은 집에 살되 각자의 공간이 있어야 하고, 같은 하루를 보내되 각자의 계획이 있어야 하고, 같은 인생을 살되 각자의 목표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필요할 때만 함께하는 느슨한 연결이 훨씬 건강하고 오래갑니다. 여러분, 인생 후반기는 나 자신을 위한 보너스 시간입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썼던 에너지를 이제 나에게 돌려야 할 때인 거죠. 고슴도치 두 마리가 겨울에 서로 온기를 나누려고 가까이 붙지만 너무 가까우면 가시에 찔립니다. 그래서 적당한 거리를 찾아야 함께 살 수 있습니다. 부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멀어지면 외롭고 너무 가까우면 답답합니다. 각자의 공간을 유지하면서도 연결되어 있는 상태. 이게 행복한 노년 부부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이겁니다. 만약 배우자가 먼저 세상을 떠나면 어떻게 될까요? 모든 걸 배우자에게만 의존하며 살았다면 그 순간 내 인생도 끝나버립니다. 하지만 나만의 인생이 탄탄하게 있다면 슬픔은 크지만 삶은 계속됩니다. 이건 비정한 이야기가 아니라 현실적인 준비입니다. 한날 한시에 돌아가시는 부부는 흔치 않습니다. 결국 많은 분들이 인생의 마지막 몇 년을 혼자 보낸다는 뜻입니다. 그때를 위해서라도 지금부터 나만의 인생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래서 배우자가 있을 때도 나로 살고 혼자가 돼도 당당한 나로 살 수 있는 힘을 길러야 합니다.
자, 이제 따로 국밥처럼 나만의 시간을 가지게 되셨다면 이번엔 본격적으로 잃어버린 나를 찾아가는 시간입니다. 두 번째 비결은 나의 자유를 되찾으세요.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보는 게 소원이에요. 이 말, 이제는 그저 소원이 아니라 현실이 되어야 합니다. 오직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삶. 상상만 해도 가슴이 뛰지 않으신가요? 심리학자들에 따르면 사람이 행복을 느끼는 가장 강력한 요인은 자율성이라고 합니다. 즉, 내 삶을 내가 선택하고 통제해야 한다는 것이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자율성은 행복의 핵심이 됩니다. 평생 우리는 의무감으로 살았습니다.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 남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 체면을 지키기 위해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나의 만족을 최우선에 두고 선택할 권리가 있습니다. 미국 예일 대학교의 연구팀이 놀라운 실험을 했습니다. 요양원에 사는 노인분들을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한 그룹에게는 방 꾸미기, 식사 시간, 여가 활동 등 작은 것들을 스스로 선택하게 했습니다. 다른 그룹은 직원들이 모든 걸 결정해 줬습니다. 18개월 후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스스로 선택한 그룹은 건강 상태가 좋아졌고 행복도가 올라갔으며 심지어 사망률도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연구 결과가 분명히 보여줍니다. 내 삶을 내가 통제하고 있다는 느낌이야말로 노년의 행복을 결정하는 가장 강력한 요소라는 것을요. 70세 정 여사님은 평생 남편이 싫어해서 입지 못했던 진분홍 코트를 남편 외출 후 몰래 꺼내 입고 백화점에 갔답니다. 평생 내 옷도 내 맘대로 못 입었구나라는 생각에 울컥했지만 그 코트를 입은 날 느꼈던 해방감과 자신감은 잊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이 작은 나를 위한 일탈이 바로 잃어버린 나를 되찾는 순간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선택의 자유는 단순히 내 맘대로 하기가 아닙니다. 그건 이기심입니다. 진짜 자유는 내 삶의 방향을 내가 정하는 것입니다. 남에게 피해주지 않으면서도 내가 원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의 자유를 최우선으로 할 수 있을까요? 첫째, 하루에 한 가지씩 나만의 선택을 해보세요. 많은 분들이 작은 선택마저 남에게 맡깁니다. 당신이 정해. 아무거나. 다 상관없어. 이렇게 말하는 순간 내 인생의 운전대를 놓는 겁니다.
대신 오늘부터 이렇게 바꾸세요. 나는 이게 좋아. 오늘은 이렇게 해볼래. 점심 메뉴, 운동 시간, 입을 옷, 하나씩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스스로 결정하는 사소한 행동들이 모여 여러분을 다시 삶의 주인공으로 만들어줍니다. 둘째, 아니오라고 말하세요. 하기 싫은 부탁, 가기 싫은 모임, 만나기 싫은 사람에게 정중하게 거절하는 겁니다. 저 사람이 섭섭해하면 어쩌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내가 하기 싫은 걸 억지로 하면서 사는 인생이 과연 자유로운 삶일까요? 거절하지 못하면 남들에게 좋은 사람은 될 수 있어도 행복한 나는 사라집니다. 셋째, 내가 좋아하는 것에 시간과 돈을 투자하세요. 평생 가족을 위해 쓰던 시간과 돈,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해 써도 됩니다. 이 나이에 무슨 돈을 쓰냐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평생 번 돈, 당연히 쓸 권리가 있습니다. 먹고 싶은 거 드시고, 가고 싶은 곳 가고, 입고 싶은 옷 입으세요. 나 자신에게 쓰는 돈과 시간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지출입니다. 넷째, 나만의 루틴을 만드세요. 매일 저녁 산책, 주중엔 간단한 알바, 일요일엔 교회 가기. 이렇게 나만의 시간표를 만드는 겁니다. 남이 시켜서가 아니라 내가 정해서 하는 일들이 쌓일 때 그게 바로 내 인생이 됩니다. 나만의 루틴은 내 인생을 되찾는 시작입니다. 나의 자유를 되찾으셨다면 이제는 그 자유 속에 삶의 불씨를 다시 살릴 차례입니다. 세 번째 비결은 심장이 뛰는 순간을 즐기세요. 여러분, 최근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몰두했던 일 있으신가요? 집중하다 보니 해가 지고 밥 먹는 것도 잊고 그냥 계속하고 싶었던 그런 경험. 언제 마지막으로 해보셨나요? 그런 거요? 젊었을 때나 있는 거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왜 젊었을 때는 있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젊었을 때는 내가 할 일이 명확했기 때문입니다. 일터에 가면 할 일이 있고 집에 오면 아이들이 있고 자연스럽게 몰입할 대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은퇴하고 아이들 독립하고 나면요? 갑자기 할 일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하루가 길고 시간이 안 가고 무료합니다. 여기서 첫 번째 비결 따로 국밥과 연결이 됩니다. 은퇴 후 많은 부부들이 하루 종일 붙어 다니는 이유가 뭘까요? 할 게 없어서입니다. 배우자 말고는 할 게 없으니까 집착하는 겁니다. 당신 뭐해?
어디가? 언제 와? 이런 말들이 나오는 이유가 뭘까요? 심심해서입니다. 자신이 몰두할 게 없으니까 배우자한테 집착하는 겁니다. 반대로 배우자한테 완전히 의존해서 사는 분들은 어떤가요? 배우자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니까 혼자서 뭔가 해볼 생각조차 안 합니다. 결국 문제의 근본은 같습니다. 자기만의 몰입할 거리가 없다는 겁니다. 따로 국밥으로 시간을 확보만 해놓고 그 시간에 할 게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배우자한테 가게 됩니다. 하지만 자기만의 몰입할 거리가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오히려 배우자가 방해가 됩니다. 나 좀 혼자 있을게. 이거 하고 있으니까. 라고 말이죠. 66세 박 선생님은 은퇴 후 아침부터 저녁까지 아내분을 시시콜콜 간섭하며 따라다녔습니다. 외출까지 따라 나서니 아내는 친구들 만나든지 해요. 왜 날 따라다녀요? 라며 답답함을 호소했습니다. 박 선생님은 나는 할 게 없어서 그렇지. 라며 섭섭해했습니다. 참다 못한 아내분이 동네 복지관 프로그램을 알아보았고 강권으로 박 선생님은 마지못해 사진반에 등록했습니다. 젊었을 때 카메라를 좋아했던 기억이 났기 때문입니다. 첫 수업 후 과제로 동네 사진을 찍으러 나갔는데 나무, 꽃, 고양이 등을 찍다 보니 3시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집에 와서 사진을 정리하는 재미에 푹 빠졌고 다음 날도 촬영하러 나갔습니다. 한 달 후 박 선생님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은 어디 가서 뭘 찍을까 생각하며 사진 정리하기 바빠 아내를 따라다닐 시간이 없었습니다. 이제는 아내가 같이 장 보러 갈래요? 라고 물어도 아니, 나는 오늘 사진 찍으러 갈 거야 라고 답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6개월 후 박 선생님은 사진 동호회에 가입해 주말마다 출사를 나갔습니다. 상황은 완전히 역전되어 이제는 아내분이 언제 들어와? 라고 물어볼 만큼 행복한 취미 생활을 즐기게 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진짜 따로 국밥입니다. 단순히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는 게 아닙니다. 각자가 자기만의 세계를 가지는 겁니다. 배우자 없이도 충분히 즐겁고 혼자여도 외롭지 않을 것을 가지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찾아보세요. 여러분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하는 그 무언가를요. 따로 국밥처럼 각자의 시간을 가지고 그 시간 속에서 진짜 살아있음을 느끼세요. 그게 바로 행복한 노년입니다. 그런데 이거 아세요? 이 새로운 도전을 하는 과정에서 이 한 가지를 더한다면 진짜 꿀맛 같은 인생이 됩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네 번째 비결은 새롭고 가벼운 나만의 인연을 만드세요. 나이에 무슨 새로운 친구를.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평생 알고 지낸 친구들이면 충분하다고 하시죠. 그런데 심리학은 놀라운 사실을 말해줍니다. 우리 삶에 진정한 활력을 주는 것은 매일 얼굴을 맞대는 끈끈한 관계가 아니라 때때로 만나 차 한잔 나누는 약한 연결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노년기에는 이 약한 유대가 더욱 중요합니다. 가족이나 오랜 친구 같은 끈끈한 관계는 많은 기대와 책임을 동반하지만 가벼운 관계는 부담 없이 순수한 즐거움만 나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 스탠퍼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이 새로운 일자리를 구하거나 새로운 정보를 얻을 때 가장 도움을 준 사람이 누구였는지 아시나요? 놀랍게도 가족이나 절친한 친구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가끔 만나는 지인, 동호회에서 만난 사람, 동네에서 인사만 나누던 사람, 이런 약한 연결들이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가까운 사람들은 나와 비슷한 세계에 살기 때문에 새로운 자극이 적습니다. 하지만 가벼운 인연들은 다릅니다. 각자 다른 세계에 살고 다른 경험을 하고 다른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날 때마다 신선합니다. 특히 나이 들어서는 이게 더 중요합니다. 평생 알고 지낸 친구들, 물론 소중합니다. 하지만 솔직히 만나면 무슨 얘기 하시나요? 옛날에 우리 그랬지. 누구 아프다더라. 누구 돌아가셨다더라. 대부분 과거 얘기나 건강 얘기입니다. 만나고 나면 마음이 무겁고 때로는 우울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새로운 인연들은 어떤가요? 오늘 배운 건 정말 재밌네요. 다음 주는 어디로 갈까요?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전부 현재와 미래 얘기입니다. 지금 무엇을 하고 있고 앞으로 무엇을 할 건지 얘기합니다. 만나고 나면 기분이 가볍고 활력이 생깁니다. 69세 이 선생님의 사례를 들어볼까요?
은퇴 후 옛 직장 동료들을 만날 때마다 피곤했습니다. 서로 자식 자랑, 손주 자랑 같은 경쟁이 시작됐기 때문입니다. 만나고 나면 스트레스만 받았습니다. 그러던 중 동네 탁구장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그 사람들과는 사생활 얘기를 거의 안 했습니다. 그냥 탁구 치고 잘 치시네요. 오늘 컨디션 좋으세요? 이런 가벼운 대화만 했습니다. 이 선생님은 미소를 띠며 말했습니다. 이 사람들 만나면 편해요. 부담이 없고 만나고 나면 기분이 상쾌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탁구 친구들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외로움이 확 줄었다는 것입니다. 깊은 대화를 나누지 않아도 매일 만나지 않아도 괜찮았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두세 시간이면 충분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사회적 간식이라고 부릅니다. 깊고 의무감 있는 관계가 정식 식사라면 가볍고 짧은 만남은 간식입니다. 정식 식사도 중요하지만 간식도 필요합니다. 오히려 간식이 더 자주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친한 친구가 많은 것보다 다양한 수준의 인간관계를 가진 것이 외로움 해소에 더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여러분, 가벼운 관계라고 해서 의미 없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이런 관계들이 우리 삶에 활력을 주고 외로움을 덜어주고 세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이런 가벼운 관계 중 일부가 시간이 지나면서 깊은 관계로 발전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부담 없이 시작했던 인연이 나중에는 가장 든든한 친구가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제 보이시나요? 배우자한테만 매달릴 필요 없습니다. 나만의 시간, 나만의 취미, 나만의 사람들. 이것들이 있으면 혼자서도 충분히 신나게 삽니다. 새로운 인연을 맺는데 주저하지 마세요. 깊어지려 애쓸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그 시간, 그 활동 함께 부담 없이 가볍게 즐기면 됩니다. 배우자 있든 없든 나는 나대로 천국 같은 인생을 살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매일 돌아가는 집, 그곳도 나를 위한 공간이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비결은 나만의 안식처를 만드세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젊었을 때는 밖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습니다.
회사, 친구들과의 모임, 여행. 집은 그저 잠자고 쉬는 곳일 뿐입니다. 하지만 노년에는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압도적으로 많아집니다. 하루에 70, 80%를 집에서 보냅니다. 그러니 집이 어떤 공간인가가 남은 삶의 행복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집을 방치합니다. 나 혼자 사는데 뭘 꾸며. 이제 늙었는데 돈 들여서 뭐해. 그냥 있는 대로 살지. 이렇게 생각하며 낡은 가구, 오래된 커튼, 어두운 조명 그대로 삽니다. 그러다 보니 집이 우울해집니다. 집이 우울하면 사람도 우울해지는 법입니다. 실제로 노인 우울증 연구에서 주거 환경이 중요한 요인으로 나타났습니다. 밝고 정돈된 집에 사는 분들은 우울감이 적었고 어둡고 어수선한 집에 사는 분들은 더 깊은 우울감을 느꼈습니다. 왜 그럴까요? 환경이 우리의 기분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어두운 공간에 있으면 생각도 어두워지고 밝은 공간에 있으면 생각도 밝아집니다. 그래서 나만의 공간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상담실에서 만난 70세 김 선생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즘 들어 집이 더 답답하고 제 집 같지가 않아요. 40년을 살았는데도요. 벽지색, 가구, 커튼까지 전부 아내의 선택이었습니다. 김 선생님도 처음엔 의견을 냈지만 당신은 집에 관심도 없잖아. 그냥 나한테 맡겨. 라는 말에 어느 순간부터 자신의 의견을 접어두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과제를 하나 드렸어요. 다음 주까지 집안에 선생님만의 특별한 공간을 하나 만들어 보세요. 작아도 됩니다. 선생님은 낡은 베란다를 청소하고 작은 테이블과 의자를 놓았습니다. 화분 몇 개를 사서 꽃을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을 나만의 안식처라고 불렀습니다. 다음 상담 때 김 선생님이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공간 하나 만들었을 뿐인데 숨통이 트이는 것 같아요. 아침에 거기 앉아 커피 마시는 게 하루 중 제일 행복합니다. 이게 바로 나만의 공간이 주는 힘입니다. 물리적인 공간이 심리적인 안정감을 줍니다. 이건 내 공간이다. 여기서는 내가 주인이다. 이런 느낌이 자존감을 높여줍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오히려 더 중요합니다. 혼자 살면 집이 더 나를 위로해줘야 합니다. 아무도 없는 집에 들어왔을 때 그 공간이 따뜻하게 반겨줘야 외롭지 않습니다. 작은 스탠드 하나, 좋아하는 사진 한 장, 폭신한 방석 하나, 나를 따뜻하게 맞아줄 수 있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좋습니다. 이런 작은 것들이 집을 나만의 성으로 만듭니다. 혼자 살아도 괜찮습니다. 아니, 혼자라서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온전히 내 취향대로, 내 마음대로 꾸밀 수 있으니까요. 아무 눈치 안 보고 오직 나만을 위한 공간 만들 수 있으니까요. 배우자 있든 없든, 가족 있든 없든 나만의 안식처는 필요합니다. 그 공간에서 나는 온전히 나로 존재합니다. 눈치 볼 필요 없이, 남 신경 쓸 필요 없이 오직 나만을 위한 공간, 그 공간이 있을 때 비로소 혼자서도 행복합니다. 여러분, 왜 혼자가 함께보다 더 행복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내 모습 그대로를 인정하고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남편, 아내, 부모라는 짐을 내려놓고 진짜 나의 모습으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삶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너 자신이 되어라. 이것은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한 삶이 아닙니다. 60년, 70년의 세월을 열심히 살아낸 여러분의 삶을 스스로 존중하고 이제 남은 시간을 오직 나라는 이름으로 채우겠다는 자랑스러운 약속입니다. 여러분, 이제 망설이지 마세요. 여러분의 노년은 내려놓는 시간이 아니라 가장 자유로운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당당하게, 신나게 여러분의 꿀맛 같은 인생을 마음껏 즐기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